오늘 저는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근거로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절기. 하나님의 절기. 네. 민수기 이십팔 장부터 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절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이제 코앞에 앞두고 그 전쟁을 준비하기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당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명심해야 할 것, 그 땅에서 살아가야 할 때 명심해야 할 것, 그것들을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뭐냐? 예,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삶의 예배자. 네, 그렇습니다. 매일 드리는 어, 말씀에 대한 묵상과 하나님께 나아가고, 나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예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광야는 성막 중심으로 해서 동서사방 그 지파들이 모인 예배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각 지파가 흩어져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을 분배받아서 흩어져 살게 되는데, 그래서 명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예배 공동체다라는 것을 명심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 이렇게 기쁘게, 또 특별히 오늘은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살과 피를 대함으로 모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흩어져서 살아가는 그 주중의 삶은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잘 살고 있는가, 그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삶의 예배자로 하나님의 백성을 임을 자각하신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로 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삶의 예배자, 매일 드리는 그러한 예배의 성공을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특별한 절기, 의미가 있는 그러한 예배를 또 소중히 알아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절비, 절기 예배의 그 의미를 살펴보면서 그것을 왜 하나님은 강조하셨을까, 전쟁을 앞두고 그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기의 종류와 의미. 네, 이십팔 장부터 언급된 절기를 네 가지로 구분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월절. 유월절. 네, 에, 한번 크게 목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 마음속에 다시 한번 각인하라는 것입니다. 그 유월절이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해당되는 그러한 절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의 의미를 좀 살펴보면 정월 십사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절기로 정월 십사일 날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 날 십오일부터 일주일간을 무교절로 지킵니다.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절은 그렇게 같은 의미로 통용이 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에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네, 시작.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야훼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 달 열다섯째 날부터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월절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애굽의 마지막 재앙, 그 장자의 그 죽음의 재앙이 있죠. 그 재앙을 어, 벗어날 수 있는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좌우 문설주, 인방과 설주에 바르고, 그리고 그렇게 그 죽음을 하나님께서는 그 재앙을 넘어가게 하신다라는 유월입니다. 그래서 그 유월절을 지키고, 그리고 유월절 그 양고기와 함께 그 무교병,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않는, 발효되지 않은 그러한 빵을 함께 먹게 하면서 그것을 기억하는 게 무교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유월절 의미가 무엇이냐? 바로 애굽에서 그러한 죽음을 넘어서게 하는, 재앙을 넘어서게 하는 구원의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게 오늘 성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늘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무교절의 의미는요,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시절을 잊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딱딱한 빵을 먹으면서 종살이 하는 것, 그러니까 그렇게 종노릇했던 것에서 해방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그 죄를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를 자유인으로 해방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절기의 시작은 계속해서 공통적으로 이 절기에 뭐를 하지 말라고 했냐면 노동을 하지 말라. 그러니까 아무 일 하지 말라, 노동을 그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노동을 그칠까요? 그쳐야 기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치지 못하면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욕심을 그치고 염려를 그치고 그리고 삶을 주님 앞에 맡기는 것, 그게 바로 이 절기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 성찬의 의미도 그런 것이죠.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이 절기를 지키듯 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살과 피를 대합니다. 왜 그렇죠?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기억하라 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있다. 그것을 기억하고 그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향하여 초점을 맞춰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백성이니까 공휴일을 지키죠. 광복절도 지키고 한글날도 지킵니다. 그런데 그날이 왜 쉬는 날이 될까요? 왜 쉽니까? 그냥 놀으라고? 힘드니까? 아니죠. 그 날을 잘 기억하고 기념하고 그 뜻을 새기면서 그 날을 보내라고 기뻐하라고 그렇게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글이 없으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광복절이 없으면 지금도 노예의 삶으로 아마도 한글도 쓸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주어졌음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처럼 우리는 대한민국 백성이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각하고 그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내 삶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향하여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칠칠절. 네, 칠칠절은요, 초실절, 맥추절, 오순절 이러한 다양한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 칠칠절이라고 하는 것은 무교절 다음 날부터 칠 주간, 그러니까 사십구 일에다가 그 다음 날이니까 오십 일째 되는 날을 칠칠절로 지키면서 첫 수확을 감사하는 그러한 의미가 바로 칠칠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에 이십육 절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야훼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네, 그렇습니다. 유월절은 무엇에 대한 감사죠? 구원에 대한 감사. 아멘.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입니다. 그러면 칠칠절은 무엇에 대한 감사입니까? 네, 첫 수확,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가진 것, 그거 여러분이 일해서 수고해서 얻은 것입니까? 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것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첫 하나님께 주신 것을 그 수확에 대한 감사로 올려드리는 것이 칠칠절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이 절기를 통해 잊지 말아야 할 것, 바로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 네, 십일월이 우리 추수감사절도 있고 우리 장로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감사의 달입니다. 이 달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시고 또 주신 것에 대한 그러한 감사를 하나님께 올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삶에 허락해 주신 모든 것, 그것이 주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겸손히 헤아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팔절과 대속죄일. 네, 매년 칠월 일일입니다. 종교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월 일일 나팔을 불어서 기념하는 날이라 라고 해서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에 이십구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아멘. 어, 칠월 일일을 어, 하나님께서는 새해도, 새해로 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이다. 일 년의 첫째 날이다 라고 정해 주셨고 그날 나팔을 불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새해 첫날 나팔을 불면서 기뻐하고 함성을 지르면서 즐거워하라고 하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왜 나팔을 불어라? 왜 나팔을 불까요? 네. 너무 바빠서, 너무 일에 몰두한 나머지 시간도 있고 또 무아지경으로 살아온 그 인생들을 이 나팔 소리를 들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이 주신 해가 시작되었음을 알아라. 그렇게 해서 나팔을 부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그날은 멈춰서서 다시 한번 쉬는 날로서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소중한 것, 물질인데 물질보다 더 소중한 게 뭐죠? 시간입니다. 시간. 그렇죠? 이 시간을 누구가, 누구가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시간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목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루, 시간 시간 보내는 것을 쌓이면 우리의 하나님이 주신 연수, 우리의 생명의 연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한 해를 시작하는 그 시간도 누구에게 달려 있으며 누구로부터 오는지를 다시 한번 이 바쁜 세상 속에, 분주한 세상 속에 늘 거기에 매몰돼서 살지 말고 멈춰서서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나팔을 불며 영혼을 깨어서 시간을 주신 하나님, 연수를 주신 하나님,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두면 타성해졌습니다. 오늘 아침, 오늘 이 자리에 모이셨는데요. 오늘 성찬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오늘 영혼이 깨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주신 분이 누구신지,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원해 주신 분이 누구신지, 그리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은 누구 때문인지, 그리고 누구의 힘 때문인지 그것을 기억하셔서 늘 이 성찬을 통해 다시 한번 영혼을 깨어 주님을 바라보시는 귀한 여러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은 대속죄일, 이 나팔절의 절기와 같이 있습니다. 이 대속죄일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야훼께 화제를 드리고. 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대속죄일은 두 마리 양을 선택해서 하나는 번제로 그리고 하나는 아사셀 양으로서 그렇게 예배 드리는 것을 여러분이 아실 것입니다. 여기에서 눈여겨볼 점은 계속해서 우리 절기에 뭘 하라고 했냐면은요, 야훼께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회를 열고, 네, 성회로 모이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절기에는 성회로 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모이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얼마나 교회에 모이는 데 힘썼는지, 에너지를 그렇게, 그렇게 드렸는지를 여러분이 아실 것입니다. 오늘날의 현대교회가 병들어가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를 꼽자면 바로 모이는 교회의 약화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배로 생명의 교제를 나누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여서 그러면 뭘 해야 하느냐? 대속죄일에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괴롭게 하며, 네, 스스로 괴롭게 한다. 자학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뭘 하라는 걸까요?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의미는 뭘 하라는 걸까요? 대속죄일이니까 일 년에 한 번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삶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임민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회개, 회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아시는 것처럼 repentance, 그냥 눈물 흘리고 찔끔 짜고 그냥 가던 길 가는 게 아니고 돌이키는 거죠. 내 삶을 다시 한번 돌이켜서 세상으로 갔던 발걸음, 내 마음의 욕심대로 살았던 그런 세월, 그리고 나의 의지대로 살아갔던 그러한 욕망들, 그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그를 통한 죄를 끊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서는 날이 그 대속죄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자신을 살피는, 점검하는 일에 달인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그저 그냥 오는 세월을 그냥 반복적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루하루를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그리고 한 해를 점검하면서, 그리고 삶을 점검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청지기의 사명으로 주신 이 시간들과 그리고 사명들을 잘 하고 있는지 그거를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노동을 그치고 한 해를 돌아보면서 그 대속죄일로 그것들을 쭉 생각하라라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그 어떤 분의 그 소개를 드리면서 이 대속죄일을 어떻게 적용할까라는 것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대속죄일을 언제 드리냐? 송구영신 예배 전에 이렇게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느냐? 한 해 동안 자신이 이 그 어, 생각해야 될 사람들, 그 다음에 전화하는 사람들, 그리고 전화, 그 다음에 연락이 끊어졌던 사람들, 이런 것들을 쭉 보면서 내가 전화해서 용서를 구해야 할 사람, 그리고 용서를 받아야 될 사람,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적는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중에서 자기가 아, 좀 서운했던 관계나 아, 정말 잘못했던 일이 생각나는 사람들에게는 전화를 주면서 용서를 구하고, 또 용서를 받아야 할 일이 생기면 그냥 가볍게 전화하면서 내가 그때 좀 마음이 상했는데 너 어때? 그러면서 다시 한번 그 화해하는 그러한 시간을 송구영신 예배 전에 보낸다, 이러한 분이 있더라고요. 저는 참 지혜롭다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우리 송구영신 예배 십이월 삼십일이 다가오는데, 여러분 그때 이 대속죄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용서를 구하며, 또 용서받을 것은 또 받으면서 회개하시는 그러한 날 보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절기인데요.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장막절. 장막절. 칠월 절기의 또 하나의 절정이 뭐냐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다음, 다음 주에 우리가 우리 천국잔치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초청하고 또 사랑 나눔 바자회를 통해서 또 행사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 추수감사절이 정말 중요한 절정의 절기입니다. 장막에 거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장막절, 초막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추수하는 그 곡식들을 모은다고 해가지고 수장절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절인데요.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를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야훼 앞에 절기를 지킬 것입니다. 아멘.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야훼이니라. 아멘. 수장절, 그러니까 곡식을 모아서 창고에 저장을 하면 너무 기쁘지 않겠습니까? 아멘. 네, 한 해를 잘 정리하고 이제 곳간에 쌓으면 마음이 든든해지겠죠. 부유해지고 넉넉해지는 마음이 되겠죠. 그런데 그 절기에 뭐를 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냐면, 애굽에 있었을 때 너희가 초막에 텐트 안에 거했던 것을 기억하고 그 한 주간은 텐트 안에서 살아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지금도 지키는 그러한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잘 살다가 추수를 해놓고 한 해를 잘 결산해놓고 그 다음에 구중궁궐에 살던, 아니면 부유한 저택에 살던, 아니면 가난한 집에 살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주간은 텐트 안에 거하여 뭐를 기억한다고요? 애굽 땅에 있을 때 그 출애굽해서 광야 시절을 지내면서 텐트에 있을 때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첫 번째 목적은요, 과거에 어려웠던 그 시절을 잊지 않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부유하게 된 것, 그리고 잘 살게 된 그 전에 어려웠던 그 시절을 기억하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만큼 일구어 주시고 그리고 부유케 해주신 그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은 뭡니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러한 생활에 불평과 원망과 그러한 슬픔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살고 계신 그러한 것의 삶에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에 더불어 은혜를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 수장절과 초막절을 같이 함께 한 의미로 그것을 지키라 하는 그러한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현대 사회의 교회가 교회가 특별히 그 선진 그러한 기독교 국가들이 점점 더 쇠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뭡니까? 부유해지면 어떻게 되죠? 사람들이 마음이 게으러지죠. 그리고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점점 멀어져서 기도하지 않고, 어려우면 기도하는데 기도하지 않고 어느 정도 윤택하고 부유한 것을 주신 그 하나님을 망각하고 점점 더 세상으로 내려가다가 결국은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 인생은 부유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라는 그 인간의 그러한 본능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부유해지면 부유해질수록 예전에 어려웠던 그 삶을 기억하고 한 주간만이라도 장막에 거하는, 그러면서 과거를 생각하고 노동을 그치고 하나님 주신 일들을 바라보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라 라고 해서 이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추수감사절에 따로 장막을, 텐트를 치고 살진 않지만 그러한 의미를 통해서 다가오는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해 가운데 여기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를 부유케 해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텐트에 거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낮아져 하나님의 주신 그러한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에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누가 뭐래도 부유한 그러한 풍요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물론 가난하고 또 어렵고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만은 예전에 비하면 하나님이 주신 많은 축복과 그 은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다시 한번 매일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점검하고, 그리고 우리를 진정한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대속의 주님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늘 예배자로 성공하시고 삶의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시고 그러한 축복을 세상 속에 나눠주며 베푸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성찬의 의미이자 또 절기를 지키는 우리의 의미인 줄 믿습니다. 이를 새기시면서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신안산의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